해루질을 위해 태어난 남자.
자,
야.
실패. 여기 있다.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와, 이거 봐. 와, 사이즈도 좋아.
와, 낙지.
와, 낙지네.
이야, 쭈꾸미 한 마리. 이야, 두입소라. 와, 여기 사이즈도 좋다.
오, 소라.
우와, 제대로 된 두입소라.
진짜 맛있겠다.
우와, 낙지 세 마리째. 와. 벌써 힘들어. 벌써 힘들어. 대박.
신안 증도에 가셨습니다.
여러분, 복남입니다. 제가 오늘 신안, 신안의 바다, 짱뚱 해변에 왔습니다.
짱뚱
와, 해수욕장 이름 귀엽다.
와, 너무 이뻐. 하와이인가? 하와이인가? 자, 과연 어떤 어복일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아, 바람이, 바람이 미친 듯이 부는 짱뚱 해변입니다. 나는 정말 바람을 몰고 와. 근데 여기 원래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해루나 올 때만 푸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나만 올 때만 바람 불어. 오늘 뭘 잡으러 오셨나요?
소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오늘 소라. 야, 오늘 소라 많이 있나요?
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야, 기대가 됩니다. 해가 지면 더 많이 쏟아진다고 하니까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바람은 불어도 나 지금 행복해. 어, 자, 자, 소라가 오늘 만통을 할 수 있을지.
만통?
<laughs> 지금, 자, 뒤지기 시작합니다. 오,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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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소라, 오, 나온다. 요, 소라 나온다. 우와, 두입소라. 요, 사이즈 괜찮다.
놔뒀던 거 아니에요, 저기에다가?
아니, 그냥 나온다고요?
야, 여러분들, 소라가 있어요. 야, 바닥에 소라가 또 있어. 자, 사이즈? 요건 괜찮은 것 같다. 우와, 요, 제대로 된 사이즈.
커, 커, 심지어.
야, 이게 바로 두입소라.
야, 진짜 이거 삶아 놓으면 맛있겠다.
와, 국물 후루룩 하고 싶다.
진짜.
<laughs> 이게 양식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요 아래에 소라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거든요. 그걸 지금 잡으러 온 겁니다. 여러분들, 소라를 잡을 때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기둥 아래, 기둥 아래는 손으로 만져보시고, 이런 기둥들은 붙어 있거든요. 이거 봐.
아.
여기 여러분들 두 개가 붙어 있거든요.
어, 그러네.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제가 그냥 사이즈만 보여드릴게요.
저기 있다.
자, 여기 요거 작은 거 하나. 자, 한입 소라들. 자, 두 개.
개. 저
아.
자, 두 개.
옆에 또 있다. 옆에.
여기까지 세 개. 자, 이렇게 기둥에, 오, 좋다.
아, 기둥을 잘 살펴야 되는구나.
야, 기둥에 보면, 자, 요 두 개는 놔주고 하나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크고. 야, 나온다, 나온다. 자, 여기 있습니다. 와, 나온다. 이거 봐, 여러분들. 이렇게. 야, 우와, <laughs> 야, 사이즈 괜찮은 거, 그렇지?
오, 크다, 크다, 크다.
어이구, 야, 쫙 붙었어.
야, 이건 진짜 크다.
우와, 야, 좋다. 와, 야, 두입소라, 꽉 찬 두입소라입니다. 와, 대박. 저기 또 있어. 야, 나온다, 나온다. 지금부터요. 나온다, 나온다. 빠지니까 나온다. 안 나오는 게 아니었어. 짱뚱해변에 소라는 있습니다. 와. 자, 여기도.
야.
오, 두 개 붙어, 두 개 붙어 있어.
어, 있다.
두 개, 두 개. 야, 이거 손이 부족한데? 이거 떼어주세요, 두 개. 거기 하나? 그렇지, 뛰는 맛.
또 하나.
아, 소라랑 고동은 뭔가 그 떼는 맛이 있어요.
쪽. 야.
딱, 딱 이렇게.
와.
진짜.
없을 것만 같은 소라가 나왔습니다. 와, 대박. 뭐야? 백합? 함박조개?
어?
와, 함박조개가 나와 있어. 이거 미쳤나봐.
야, 이거 정말 맛있던데, 이거.
야, 이번에는 함박조개가 나와 있어. 와, 대박이다. 웬일이니? 나이스! 짱뚱어 해변이 진짜 좋은 곳이네. 소라 나와, 함박조개 나와. 와, 대박. 야, 소라 또 나온다. 야, 두입소라. 와, 여기 사이즈 좋다. 우와, 제대로 된 두입소라. 점점 더 멀어져 간다. <laughs> 형님, 안녕. 함박조개 살아있는 거야, 진짜로? 이거 살아있는 거야? 와,
어, 물 뿜는다, 물 뿜는다.
어, 물 뿌렸어요. 물 뿌렸어.
야, 그냥 무조건 그냥 주우면 돼, 함박조개를.
야, 조개 반 소라 반.
와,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와, 이거 볼 때마다 신기해. 조개를 주워. 그것도 주먹만한 조개를 그냥 줍는 곳. 짱뚱어 해변입니다. 야, 여기, 여기 진짜 신기하다. 아니, 조개들이 그냥 박혀 있어요. 뽑으면 돼, 뽑으면 돼. 이, 이, 얘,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얘 왜 서 있어?
어? 입 벌리고 있다.
<laughs> 누가 세웠어?
조개야?
와, 바람이 세웠어. 야, 최고다.
마치 누가 저기 놔놓은 것 같지 않아요?
오.
아니, 무슨 땅을 팔 필요도 없잖아요.
와, 아니, 조개가 서 있어. 이 해변의 특징이 뭐냐면 조개의 촉수가 나와 있다는 거야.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스킬이 필요가 없어요. 꼬챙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요거를 촉수를 따라서, 촉수를 따라서 쑥 들어가. 잡은 거죠. 그리고 살짝 올리면, 와, 진짜.
올려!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물찍 나오면 잡힌 거야. 그치? 이거. 얘는 좀 깊이 있다.
나왔어, 나왔어.
와, 이게 손맛이 있네. 와. 이야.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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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진짜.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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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진짜 크다.
볼수록 신기한. 오, 그렇지.
뭐야, 우와.
이렇게 잡아서 똑 빼면, 우와.
와, 진짜 크다. 야.
주먹조개. 처음 해본 거 치고 정말 너무 잘한다. 이게 정말 되게 쉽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야, 우리 근데 저기 소라 잡으러 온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소라 잡으러 왔는데.
<laughs> 둘 중에 하나, 촉수가 나와서 그냥 쉽게 잡거나 아니면 조개가 이렇게 나와 있어. 야, 어, 진짜로? 물이 나왔는데? 걸은 것 같아요. 아, 놓쳤네. 아, 자, 이럴 때는 호미를 쓰겠죠. 자, 그리고 이 조개가 단점이 쉽게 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 다루듯이 천천히.
아, 조심히 파야겠다.
그렇지, 올라온다. 그렇죠. 절대 조개를 잊어버릴 수 없는 거. 어? 야, 최고다. 어, 이제 손가락으로? 고기 있어요? 야, 그냥 뭐든 어떻게든 방법이 있구나. 야, 이젠, 이젠 손가락으로도 잡어. 바람이 불어서 소라를 많이 잡지는 못했어도 그래도 소라를 짱뚱어해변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함박조개를 꼬시기 하나로 잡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즐겁게 한번 짱뚱어 해변에서 해루질 갯벌 체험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